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니사와 한국 문화에 대해서 말합니다.
무바락
한국 온 지 엄청 오래돼서 3년 아니었어요.
오늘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처음 와서 충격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중고품 매매트럭 그거 뭔지 알아요?
어허.
중고 냉장고 세탁기 삽니다. 010 58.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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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다, 똑같다. 외국에서는 방송하는 트럭 없거든요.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한국어 못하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비상경기인 줄 알았어.
나도.
아, 하지만 이제 우리 들었을 때 이렇게 중고, 냉장고, 세탁기 삽니다. 이렇게 들잖아요. 하지만 그때가 제가 한국에 온 지 2주일? 3주일? 밖에 안 되는데 집에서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집 밖에서 큰 소리가 <laughs> 나오거든요.
그치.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렇게 그때는 제가 어떻게 들었는지 알아?
<laughs> 어떻게?
이렇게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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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ergency.
맞아.
제가 전쟁 난 줄 알았어.
어, 맞아, 나도.
하지만 우리는 알아보니까 지금 그냥 냉장고, 중고, 세탁기 그런 말하는 거야. 한국 나이.
아기들 태어날 때 콩 아니고 한 살로 태어나잖아요. 그거 보고 신기하다라고 생각했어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제가 20살이었는데 하지만 알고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한국 사람들 몇 살이냐고 물어볼 때는
야, 몇 살이야?
20살인데 왜?
아니, 몇 살 말고 몇 년생이야?
99년생인데 왜?
99년? 그럼 21살인데? 20살 아닌데?
야, 내 맘대로 내 나이를 정하지 마. 니가 뭔데 내 나이를 함부로 정해.
근데 그게 있잖아요. 12월 30일에 태어난 아이가 태어나서 벌써 한 살인데 태어난 지 이틀도 안 해서 2살 되는 거야. 그게 말이 돼? 그러면은 한국에 1월 1일에 다 같이 한 살 먹어요. 네 생일 말고요. 1일 1일에 다 같이 한 살 먹어야 돼. 여러분 생일 신경 쓰지 마세요. 여기 한국이야.
다음에는 제일 좋아하는 거 음식 문화예요. 이제 한 냄비에 담긴 거 나눠서 먹을 때 있잖아요. 그 찌개 같은 거나 아니면 감자탕 같은 거나 그거는 외국에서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외국에서는 한 그릇에 먹는 거 절대 먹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도 외국인 친구들이랑 같이 식당에 가면은 그 음식이 나올 때 제 친구들은 "어? 이거 내 그릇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했을 때는 내가 설명해주고 여기 접시가 있으니까 그냥 덜어 먹어라고 해요.
맞아요. 저도 처음에 왔을 때 그렇게 이해가 잘 안 됐어요. 하지만 이제는 뭐 익숙해졌어요. 아, 네.
네.
감자탕 시키자.
오, 그래, 그래.
여기요.
네.
여기 감자탕 2인분 주세요.
네.
오, 왔어, 왔어.
감사합니다.
어? 이게 하나야?
왜 하나야? 내 거 어디 있어요?
이거 내 거야.
아니, 내 건데?
PC방. 한국에 PC방에서 뭐 할 수 있는지 알아?
뭐?
다 할 수 있어.
아, 진짜?
진짜 밥도 먹고 커피도 시킬 수 있고 과자까지 다 먹을 수 있어.
와, 아니 근데 이거 새로 생긴 서비스 아니야?
응, 네, 네 말이 맞아. 그러면 제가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PC방은 그냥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천국 같은 느낌?
맞아, 맞아.
느낌이었어. 친구들이랑 그냥 같이 놀러 가고 게임도 하고 자리도 너무 편하고 그런 게였어.
네.
하지만 지금은 식당기도 돼버렸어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무니사 무보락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 나이 아기들 태어날 때
한국에 다 사람들이 같이 한 살 먹어요. 그러면은 뭐 하는지 계산.
오, 먹자. 어? 내 거 어디?
이게 뭐야?
<laughs>